자, 이제 낚시를 안 하실 모양이야. 자, 보세요. 낚싯대. 낚싯대 엄청나네요. 야, 릴 다이와 거예요. 다이와 거. 릴은 다이와 거고, 대는 잠깐만요. 어휴. 그 저기 뭐야, 낚시하시는 분의 꿈이잖아요. 시마노. 낚싯대는 시마노, 릴은 다이와. 엄청나게 들어왔네요. 그 낚시하시는 분 아시죠? 릴 하나 그 시마노 거 스텔라 얼마나 하나 삼백만 원 막 이렇게 하죠. 스텔라 거. 그 시마노의 이제 등급이 스펠, 스텔라가 제일 좋은 그 등급이더라고요. 자, 이 낚싯대도 바낙스 거예요. 바낙스 거. 이것, 이것도 made in Japan 로얄, 로얄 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런 게 들어왔어. 받침대부터 완전히 틀리네요. 이거는 저기 뭐야, 이 지, 집어할 때 쓰는 거. 가방도 예사롭지가 않네요. 가방도 엄청 비싸 보여요. 뭐 이런 거 다 들어있네 이렇게. 뭐 이런 것도 바낙스야? Made in 유에스에이네. Made in 유에스에이. 야, 이게 하나가 육천 원이라고 써있네. 하나가 이게 하나 둘 세 개 있네. 미끼, 미끼가. 이 다이와. 아, 이 사장님이 그 우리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그 시계 안 차시는 거 막 갖고 오셔야 몇 개 팔았더니 막 사백만 원, 삼백만 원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 정품이에요, 다. 그 사장님이신데 이제 또 안 쓰신다고 재밌으신가 봐. 이렇게 막 오백만 원에 사가지고 여기서 경매로 백만 원에 파시는 게 재밌으신가 봐. 그래가지고 막 갖고 오시더라고. 이 낚싯대만 백만 원 주셨대요. 릴 빼놓고 낚싯대만. 그 다음에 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저기 뭐야 이 제 시마노 낚싯대도 그에 준하지 않을까 싶어요. 릴도 엄청난 거고요. 자, 가봅니다. 그냥 깔끔하게 십만부터 가볼게요. 십만. 자, 많으시죠? 자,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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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자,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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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자, 천천히 갈게요. 이제 이십이, 삼십이요. 삼십 나오시고 삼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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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아, 삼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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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사십 나오시고 사십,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없을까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자, 오십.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제가 저기 틀린 게 있으면 제가 그래도 완품해 드릴게요. 이 사장님은 제가 만 프로 믿는 분이니까. 자, 오십. 자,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없으시죠? 오십오. 오십오 나오시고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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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없으시죠? 하나. 이 사장님은 주세요. 왜냐면 그 저기 봐 어디야 무, 무슨 무슨 뭐 그 시계가 뭐야? 그거 천 저기 봐 천 얼마짜리라고 했는데 그 삼백 나오시니까 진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반신반의 했는데 그거 브라이틀링인가? 그거 진짜로 천팔백만 원짜리인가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오십 나오신 거죠? 오십 하신 거죠? 자, 오십 나오셨고 오십오, 오십오 나오시고 육십, 육십, 육십 하신 거예요? 오십오는 뒤에서 나오셨어요. 자, 오십오 나오시고 육십.
그러니까 아까 오십에 아니 아까 오십 했던 분이 오십오 처음에 하셨다가 다시 또 오십 들어가셨다가 오십오 하셨어요.
아, 아, 오십오가 나오셨었대요. 그러니까 오십오는 요 앞에 분 인정하시, 인정해드리고요. 육십. 오십오는 요 앞에 분이 먼저 하셨대요. 오십, 제가 말 안 하고 까먹었나 봐요. 자, 육십. 육십 없으시죠? 하나, 둘, 육십. 얼마요? 죄송합니다. 이, 이게 오만, 오십 단위는 오만 원씩이에요. 사십 단위는 사만 원씩이고, 왜냐면 뭐 오십오까지 찍으신 분이 있는데 오십육 그러면 막 꼬이잖아요, 경매가. 죄송합니다. 자, 오십오 나왔고 육십세 번 부르겠습니다. 육십, 육십, 육십. 자, 없, 이제 없고요. 여쭤볼게요. 오십오 나왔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저는 낚시를 안 하지만 진짜 제, 저도 탐나네요. 그 저기 뭐야, 해먹만 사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해먹만 사시면 되는 거고, 이 프레임은 프레임이 월등하게 비싸요. 여기다 이제 해먹을 거시는 건데 높이 조절 다 되고요. 이렇게 요즘 이제 엄청 튼튼하게 나오더라고. 이렇게 이 해먹, 해먹 거치대요. 이렇게 길이는 다 조절돼요. 더, 더 길게 눕힐 수도 있고. 자, 해먹 거치대. 해먹은 아무거나 맞아요. 고리에다 끼는 거니까. 이거 있으면 해먹만 사시면 돼요. 해먹도 가격이 천차만별이잖아요. 해먹 거치대. 이거 있으면 그냥 아무 데서나 해먹 피고 멋지죠? 이게 뒤로 넘어가야 되나 보다. 하나, 하나는 좀 전에 겠는데 이건 안 되잖아. 이렇게 자오다만 어떻게 됐었는데.
아, 아이큐가 딸려가지고.
아니, 하나는 다리를 벌렸었어.
어, 이거를 이렇게, 음, 자, 해먹 거치대. 아주 튼튼하게 저도 버틸 것 같아요, 이거는. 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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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나오시고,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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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세 분 나오시고, 삼만, 삼만, 삼만 나오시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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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나오시고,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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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낙찰.
사만 낙찰.
자, 시마노 전동릴이에요. 시마노 거 사가지고 한 번 쓰셨대요. 한 번. 일반 손님이 갖고 오셨는데요. 백 얼마 주고 사셨대요. 백육십인가? 어디 가셨어? 자,
빨리 말해.
용이 저기 봐, 이거 용이 좀 찾아와. 이거 낙 주인 용이 거야. 용이 거. 용이, 예. 용이 거라고. 용이. 시마노. 시마노 삼천 플러스 플레이스. 자, 보실 분 와서 보셔요. 낚시하신 사람 저기 분들의 꿈이죠, 꿈. 시마노. 시마노. 작년에 사셔, 사가지고 한 번 딱 쓰셨대요, 낚시. 아, 작년에 샀다는 건 모르겠고 한 번 쓰셨다 그러더라고. 한 번 갔다 와서 그냥 보관만 하셨다고. 자, 가볼게요. 시마노 전동릴 백 단위 백 훅 넘을 거예요. 제가 아까 들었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그러니까는 가볼게요. 이 새거값이 얼마 정도 하네. 어. 그러니까 백몇십만 원 주고 사셨대요. 백몇십만 원 주고 사셔가지고 한 번 썼대요. 한 번. 자, 시마노 전동릴 가볼게요. 십만 열 분. 자, 십오 세 분, 네 분. 자, 이십, 이십세 분. 자, 이십오, 이십오 네 분. 자, 이제 천천히 갈게요. 일단 가져오신 분이 오십 넘어야 된다 그래서 그러면 저희는 경매 안 한다 그랬어요. 저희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이십오 넘으면 그냥 이십오 밑으로는 절대 안 되고 이십오 넘으면 아무 때나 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사정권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백몇십 주고 사셨다고 오십 이상 받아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경매 안 해요. 왜냐면 오십 이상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처음부터 오십 부르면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십 이상 나오면 된다, 저희 해주세요. 그래서 에이, 죄송합니다. 그러면 경매 이거 못 해드리고 저희도 바빠요. 그랬더니 그러면 많이 받아주세요. 이십오 이상, 이십오 밑으로는 유찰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더라고. 유찰하라고 그랬어요. 자, 근데 이십오가 다섯 분 나왔으니까 이제 편하게 갈게요. 스물일곱, 세 분, 저기 서른, 서른네 분, 자, 서른셋, 서른셋 두 분, 서른여섯, 서른여섯 한 분, 두 분, 이렇게. 자, 서른아홉, 서른아홉 한 분, 혼자세요. 자, 서른, 마흔둘, 마흔둘, 마흔둘 없으세요? 마흔둘, 마흔둘. 자, 마흔둘 없으시면 카운트 할게요. 자, 마흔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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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찰. 자, 서른아홉이요. 자, 이것도 일반 사장님이 지금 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좀 팔아, 저기 경매해 달라고. 그러니까는 받으시자마자 다 검색, 검사 다 하셔가지고 뭐 하자가 있으면 당일날 반품을 하시고 아니면 반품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다 확인하셔야 돼. 이거 받으시면. 자, 이 대는 어디 거야, 이거는? 안 써있, 아, 여기 써있구나. 뭐라고 영어로 써있네. 자, 하나씩 해요. 예. 자, 만. 자, 두 분, 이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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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분, 삼만. 자, 삼만까지 하면 되겠죠? 응? 아이, 뭐 빨리 해요. 응. 어이, 되게 기네, 이거. 자, 야, 이거 은성거네. 아까 안 봤더니. 릴은 바낙스 거고, 이건 은성 거고 그래요. 자, 릴은 바낙스 거, 대는 은성, 저기 은성 거. 자, 만. 만, 만원, 저 이만. 이만, 이만, 두 분, 삼만. 자, 한 분만 하세요. 사만. 삼만 두 분이서 사만 나오시고, 오만. 오만, 오만, 사만. 어휴. 뭐야, 릴 이름이 신나야? 승질, 승질이 급한가 보다. 릴 이름이 신나라고 써있네요. 뭐, 낚, 낚시 아시는 분. 방자 릴인데 신나라고 써있어요. 신나.
대는 어디 거야 이거? 대는 안 모르겠다. 자, 만, 자, 이만, 삼만, 삼만 나오시고 사만, 사만, 자, 삼만.
삼만 낙찰.
어. 자, 여기 요 맨, 맨 앞에 호사끼가 없대요. 호사끼가 요거 하나 팔죠, 하나씩. 자, 호사끼 좀 전에 그분들 호사끼 사셔야 돼요, 호사끼. 예. 예. 릴이 좋은 거라고요? 어디 건데 좋은 거야? 반도거네, 반도거. 반도거. 이거하고 가방하고? 예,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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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 뭐 찌 같은 거 들어있는 거 보여드려봤자 똑같지. 자, 이 찌 같은 거 들어있대요. 찌하고 바늘하고 이렇게 뭐 몇 개 되지도 않아요. 그냥 한 대 개 되네요. 이렇게. 자, 가방까지. 자, 이만. 이만 나오시고 삼만. 삼만. 가방도 드리는데 삼만. 자, 삼만 나오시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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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없어요. 사만. 자, 삼만. 이거 요코신이라고 써있는데 요코신. 이건 우럭대인가 봐. 자, 여기 작은 데 붙어 있어요. 자, 만. 만 없으세요? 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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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분, 이만, 이만, 이만 나오시고, 이만 나오시고, 두 분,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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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나오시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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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만. 이건 디스커버리라고 써있네. 디스커버리 릴에. 자, 이것도 우럭대 같아요. 자, 만. 만 없으세요? 많으시네. 이만, 이만. 자, 삼만, 삼만, 삼만,
삼만 낙찰, 삼만 삼만 세 분이세요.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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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어, 낙찰.
삼만 오천 낙찰. 언니, 언니, 하시니까 자리에 앉아주셔야 돼요.
아, 매운 걸 먹었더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이거는 다이와 거네. 릴이, 릴이 다이와 거고. 예, 이거, 이거 누워 낚시야? 이거 우럭대가 아니고. 자, 다이와 거의 릴. 자, 만,
만만 나오고요.
이만,
이만 이만 나왔어요.
삼만,
삼만 나, 삼만 삼만.
사만,
사만 나왔습니다.
사만.
사만 낙찰.
자, 이 가방 같이 드릴게요. 이거는 은성 건데 이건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은성 거. 그 다음에 이건 알 수 없는 거. 아, 이렇게 하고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뭐 안, 이건 부러졌네, 이건. 이건 그냥 별 볼 일 없어요. 이게 이렇게 있어요. 그냥 별 볼 일 없어요, 이건. 그래도 사실 분 만. 자, 만낙차.
낙찰.
자, 이거는 비싼 거 같네요. 자, 이게 벌써 이게 싼 거 비싼 거 아시잖아요. 가벼운데 짱짱하면 비싼 거잖아요.
고기 먹는 거.
어, 거기 이제 걷는 거.
선생님, 우리한테 먹는 거야?
자, 비싼 거 같네요. 이게 조인트 같은 게 보면. 자, 만.
만나고요.
아, 가져가세요. 만만 나오시고 이만. 자, 이만 낙찰. 너무 안 될 것 같아요. 이만까지 하면 되나. 뭐에 뭐? 실 낚싯줄. 슈퍼, 슈퍼프로 낚싯줄. 아, 이거 뭐 비싸 보이긴 한다. 아, 백오십 미터 플러스 삼십, 백팔십 미터래. 자, 세 개. 세 개에 만 원.
세 개만 하시면 돼요. 낚시 한 번.
끝. 끝. 하나, 둘, 셋. 이거는 틀린 거니까 요, 저, 저 모델로 찾아줘.
한 번, 두 번. 여기서는 내가 봤어.
요렇게네.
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홈 먼저 드리고.
어이구, 이거 되게 비싸 보이는데 이거. 자, 낚싯줄인데 좀 막 비싸 보이네 다들. 다 막 이래요. 여기 하나 더 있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열두 개 뭔지 다 모르겠어요, 그냥 설명을. 자, 만. 자, 이만. 열두 개. 자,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삼만. 자, 삼만 낙찰, 이만 낙찰, 이만.